요즘 이런 말 들어보셨죠? 한국이 중국화되고 있다. 무비자 입국, 부동산 투자, 그리고 경제 의존까지. 게다가 입국 중국인들의 무분별한 행동 및 친중 정책 등 중국의 영향력이 갑자기 커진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반중도 중요하지만 이것을 어떻게 슬기롭게 넘어서냐는 것입니다. 첫째, 외국인 정책은 국익 기준으로 관광은 환영하지만 투기와 불법은 강력히 차단하고 엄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둘째, 핵심 산업은 중국 의존을 대폭 줄이고 자립 강화를 통해 소재 부품 기술 등 우리 힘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셋째, 문화는 돈보다 표현의 자유입니다. 무분별한 중국 자본 유치보다는 억압 통제가 아닌 규제 없는 K 콘텐츠가 진짜 경쟁력입니다. 넷째, 외교는 눈치가 아니라 균형입니다. 미국은 안보, 중국은 실용이라는 협의의 외교가 아닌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한 특히 신흥국들과의 협력까지 포함한 폭넓은 균형을 이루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정책은 국민에게 투명하게 공개해야 하며 정책에 대한 국민의 이해와 납득이 반드시 뒤따라야 합니다. 국민이 이해하지 못하고 납득이 안 되는 정책이나 외교는 절대 오래가지 못합니다. 한국이 중국화되지 않는 길, 스스로 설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것이 바로 그게 진짜 국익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